여러분, 야고보 하면 떠오르는 사람이 예수님의 12제자 가운데 한 사람 야고보를 생각합니다. 근데 오늘 사도행전 15장에 나오는 야고보는 예수님의 제자인 사도 야고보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입니다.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요셉과 마리아를 통하여 예수님의 동생들로 태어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야고보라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 야고보는 사실 예수님이 사역하시는 동안에는 별로 믿음이 없었어요. 근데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에 야고보에게 만나셨습니다. 1대1로 만나셔서 성찬 예식을 행하면서 믿음의 사람이 되라고, 나를 믿으라고, 하나님의 교회, 주의 몸된 교회 지도자가 되라고. 그래서 오늘 야고보가 교회를 위하여 헌신한, 그리고 마지막 순교한 아주 귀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초대교회에서 내가 예수님 동생이에요. 예수님 그 형이 우리 어렸을 때에 어떤 일을 하고 어떤 말을 하고 우리 집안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고, 여러분 이 한마디면은요 모두가 다 야고보를 존중히 여깁니다. 영향력을 인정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동생이라는 영향력을 가지고 사람들을 끌어들일 수 있어요. 성령을 받았어요. 예수님과 1대1 만났어요. 부활의 주님을 만났어요. 여러분, 이 영적인 능력과 체험으로 인하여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야고보가 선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었던 비결이 있다면 그는 기도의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우리 성경 야고보서를 기록한 사람이 바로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거든요. 그는 낙타 무릎을 가진 사람이라는 별명을 가진 사람이에요. 무릎 꿇고 기도합니다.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능력을 구하고 예루살렘 교회의 담임 목사로 교회를, 성도들을 잘 양육하고 치리하고 이끌어갔던 지도자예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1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초대교회 안에, 예루살렘 교회 안에 두 기둥이 있는데 한 사람은 베드로요, 또 한 사람은 야고보다. 그 정도로 인정을 받았던 사람이 바로 이 야고보입니다. 이 야고보가 초대교회 안에 이방인의 구원 문제로 인하여 위기와 갈등을 만났을 때에 그가 취했던 믿음의 자세는 무엇일까? 그가 우리에게 보여준 믿음의 본은 무엇일까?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들려주시는 음성, 하나님, 저도 야고보처럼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인생 되기를 원합니다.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인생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다시 한번 다짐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본문 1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12절 한 절 함께 봉독합니다. 온 무리가 가만히 있어 바나바와 바울이 하나님께서 자기들로 말미암아 이방인 중에서 행하신 표적과 기사에 관하여 말하는 것을 듣더니, 온 무리가, 예루살렘에 지금 모여있는 모든 사람들이 누구의 이야기를 들었다고요? 유대인의 이야기, 바리새인의 이야기, 베드로의 이야기, 바나바와 바울의 이야기를 다 들었다는 거예요. 가만히 있어 조용히 사모하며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집중하면서 경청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들이 지금 들은 내용이 무엇입니까? 이방인들 구원받는 것에 대하여 바울과 바나바가 우리가 복음 전도하니까 예수 믿었어요, 교회가 세워졌어요, 사람들이 변화됐어요, 이런 선교 보고를 하니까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니, 예수만 믿어 구원받을 수 있나? 우리는 전통적으로 아브라함의 후손으로서 할례를 받아야 되는데, 율법을 지켜야 되는데, 절기를 지켜야 되는데 예수만 믿는다고 구원의 역사가 나타날까? 아니야, 아니야. 할례를 받아야 돼, 율법을 지켜야 돼. 특별히 바리새인으로서 예수 믿은 사람들은 더 강하게 주장을 했거든요. 그때 베드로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말씀을 나눈 것처럼 내가 고넬료의 집에 가서 고넬료가 구원받는 것을 내가 직접 목격했습니다. 그 고넬료, 로마 사람이며 군인이며 이방인인 그가 성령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오직 은혜로, 오직 믿음으로 예수를 믿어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나는 그렇게 확신합니다. 베드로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바나바와 바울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이방 땅에 가서 복음을 전할 때 그들이 하나님에 대하여 알지 못했던 사람들, 율법을 모르는 사람들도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고 성령받고 세례받고 삶이 달라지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을 다 그 예루살렘 공회에 모여있는 사람들이 다 들었다는 거예요. 거기에 누구도 있었다고요? 야고보도 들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야고보가 오늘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예수만 믿어 구원받지 않고 율법 지켜야 되고 할례를 받아야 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 아닙니다. 베드로나 바울처럼 예수만 믿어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를 다 들으면서 서두르지 않았다는 거예요. 끝까지 들었다는 거예요. 낮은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의 사람답게 기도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을 따라 바울의 이야기, 베드로의 이야기, 유대인의 이야기, 바리새인의 이야기 모두 다 들으면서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는 야고보의 모습을 우리가 만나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신앙적 교훈이 있어요. 하나님의 사람답게, 믿음의 사람답게 갈등과 위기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어떤 믿음의 자세를 가져야 할까? 우리도 야고보처럼 하나님의 마음으로 경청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경청해야 합니다. 내 생각과 내 주장을 앞세우지 않고 높은 마음 내려놓고 하나님의 겸손한 마음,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을 따라 주님의 마음으로 잘 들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때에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회복의 역사와 치유의 역사와 그리고 하나됨의 역사를 만들어 가시는 능력을 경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왜 듣다가 실패합니까? 경청의 자리에서 왜 자꾸 벗어납니까? 왜 듣는 자의 아름다운 모습을 끝까지 지키지 못하고 실수하고 왜 실책, 잘못하는가? 여러분, 몇 가지 이유가 있어요. 먼저는 끝까지 안 들어서 그래요. 몇 마디 들어보고 조금 들어보고, 아, 이제 내가 다 파악했으니, 그러면서 내 이야기를 해요. 내가 진단을 내려요. 처방을 내려요. 끝까지 안 듣고 실수하며 중간에 말을 가로막으면서 내 이야기를 하면서 실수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 잠언에 보면 우리에게 이런 지혜를 줍니다. 남의 말을 다 듣기 전에 대답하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다. 미련한 사람이다. 지혜로운 사람은 끝까지 듣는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이러했는데 나중에 이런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고 이런 모습으로 변화될 수 있다는 것을 들어야 되는데 후반부를 듣지 못하여 실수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 들으면서 내게 맞는 것만 취해서 들어요. 내 마음에 맞지 않고 내 생각에 맞지 않는 것은 들으면서도 그냥 바로 버려요. 온전히 다 들어야 되는데 좋은 것과 나쁜 것, 빛과 어두움, 이 사람 이야기 저 사람 이야기 다 끝까지 들어야 되는데 내 마음에 맞는 것만 듣다 보니까 우리가 실수하게 된다는 거예요. 또 하나, 내가 옳고 너는 옳지 않아, 틀렸어. 나는 성숙하고 너는 미숙해. 나는 다 경험했고 나는 다 알지만 너는 몰라. 이런 교만한 마음, 세상으로 가득 찬 마음, 그 마음으로 듣는 한 우리가 온전히 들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나는 잘났고 너는 못났다, 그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으로 내가 낮아져서 겸손히 모두 들을 수 있는, 끝까지 들을 수 있는 주님이 주시는 마음을 가지고 사랑으로 믿음으로 들을 수 있는 야고보의 마음이 우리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선한 역사를 만들어 가신다는 거예요. 구약의 솔로몬을 보십시오. 어린 나이에 왕이 된 다음에 1000번제 하나님 앞에 드리고 그가 구한 것은 딱 하나입니다. 하나님, 듣는 마음 주세요. 이 지혜의 마음을 주세요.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게 해주세요. 백성들의 소리를 잘 듣게 해주세요. 이 사건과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재판할 때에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선하심을 들을 수 있도록, 볼 수 있도록 내게 지혜, 듣는 마음을 주세요. 여러분, 오늘 야고보가 그러했던 것처럼 지금 내 삶에 잘 듣지 못하게 하는 여러 가지 장애와 방해물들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음성, 사람들의 음성, 진리의 음성을 바르게 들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두 번째로 13절 말씀 보실까요?
제가 봉독합니다. 말을 마침에 그들의 말이 끝나자 야고보가 대답하여 이르되 형제들아 내 말을 들으라. 14절 같이 봉독합니다. 하나님이 처음으로 이방인 중에서 자기 이름을 위할 백성을 취하시려고 그들을 돌보신 것을 시몬이 말하였으니. 여기 시몬이 누구입니까? 베드로예요. 베드로의 옛 이름이 시몬이거든요. 오늘 야고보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베드로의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바울의 이야기도 있었고 바리새인의 이야기들도 있었지만 제가 시몬 베드로의 이야기를 잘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베드로가 이야기한 것, 이방인도 구원받을 수 있어요. 오직 은혜로 구원받고 믿음으로 구원받을 수 있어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야고보는 무슨 생각을 했는가? 어떤 깨달음이 왔는가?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고 그는 들었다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이 이야기는 없었지만 베드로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구나. 14절을 보십시오. 주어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취하시려고 하나님이 돌보신 것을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선택하셨다. 하나님이 붙들어 주셨다. 하나님이 구원해 주셨다. 하나님이 이 모든 것들을 역사하셨다. 오늘 야고보는 이렇게 확인하면서 오늘 베드로에게 이야기합니다. 들어요. 들으면서 오늘 세상의 일들 또 사람들의 일들 그것으로 끝내지 않고 그 속에서 역사하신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일하심을 오늘 야고보는 확증했다는 거예요. 여기 두 번째 주시는 메시지가 있어요. 야고보처럼 우리도 어떤 문제를 듣고 어떤 고민을 듣고 어떤 인생의 이야기를 들을 때, 간증을 들을 때 우리도 야고보처럼 하나님의 일하심을 깨달으면서 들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 하나님이 역사하셨습니다. 분명히 확증할 수 있는 그 속에 이루어진 모든 일들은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하나님이 하실 것입니다. 믿음으로 깨달음으로 들었던 야고보의 그 신앙의 자세가 너무나 귀하다는 거예요. 오늘 야고보는 베드로, 바울, 이 바나바의 이야기를 경청했습니다. 그들의 마음과 그들의 사역 이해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그 속에서 역사하셨던 하나님의 역사하심, 이방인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일하심을 결코 놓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너무나 중요해요. 우리가 이야기를 들을 때 상대가 계속 이야기를 하는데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으면 말하는 사람이, 상담하는 사람이 도대체 저분이 내 이야기를 듣고 있나, 이해하고 있나, 공감하고 있나 감이 오질 않아요. 근데 중간중간에 이야기를 정리해서 요약해서 핵심을 확인해 주잖아요. 어린아이가 너무너무 억울한 일을 당해서 엄마한테 와서 막 하소연하는데 엄마가 아, 그래서 내가 힘들구나, 아프구나, 속상하구나 정리해 주면은요, 아이가 뭐 마음이 더 열려가지고 속에 있는 이야기까지 다 내어놓잖아요.
상담하러 온 내담자가 다 정리해서 주면은 한번 확인해 주면 더 속에 있는 이야기까지 내놓는 것처럼, 만약에 이야기를 하는데 아무런 반응이 없으면 중간에 마음문을 닫아버리잖아요. 빗장을 걸어 잠그잖아요. 여러분, 오늘 야고보가 베드로의 이야기, 바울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다시 한번 정리해 줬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베드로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하나님이 이방인을 구원하시는 역사를 행하신 것을 제가 알았습니다. 깨달았습니다. 이것이 오늘 야고보가 우리에게 주는 아름다운 모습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성적으로만 동의하는 데 멈추지 말고 감성적으로 가슴으로 공감하는 자리까지 나아가야 합니다. 더 한 걸음 나아가면 이성에서 가슴에 감성으로 더 나아가 하나님이 하신 역사에 대한 믿음의 고백으로, 믿음의 안목으로, 믿음의 하나님이 행하신 선한 역사를 느끼며 온 몸으로 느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그것이 바로 야고보가 보여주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영국의 철학자 윈스턴 처칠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지도자들이 하는 이야기, 지도자들이 보여주는 모습에 대하여 지금 평가하지 마라. 2년 후에 평가하라. 이런 이야기를 해요. 지도자들, 우리가 이제 선거, 국회의원 선거를 앞두고 있는데 이 정치 지도자들이 막 공약을 내놓잖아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나라를 위하여, 국민을 위하여, 지역을 위하여 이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평가할 수 없어요. 2년 후에 평가될 수 있어요. 우리가 하는 이 말에 대하여 하나님이 2년 후에, 아니 20년 후에 주님 앞에 서는 날 우리의 신앙의 모든 삶을 하나님이 평가하실 것입니다. 한번 2년 전으로 되돌아가 볼까요? 2년 전에 코로나 팬데믹 시절에 우리의 삶이 어땠습니까? 회복만 되면, 예배만 함께 모여 드릴 수만 있다면, 친구들을 자연스럽게 만나고 이웃을 만나고 성도들과 교제만 할 수 있다면 내가 더 잘할 거야, 내가 더 잘할 거야, 뭐 이런 마음을 2년 전에 가졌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그 시대를 맞이했어요. 모든 것이 다 정리하고 새로운 시대를 맞이했는데 여러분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오늘 야고보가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시대적 흐름을 보면서 세상의 소리를 들으면서 그 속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놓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셨고 앞으로도 하나님이 이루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야고보가 우리에게 주는 신앙적인 교훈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날마다 깨닫고 믿음으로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바울을 높이지 않아요. 베드로를 높이지 않아요. 바울이 위대하고 베드로가 위대하지만 바울을 칭찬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이 야고보의 신앙의 중심을 저와 여러분들이 꼭 간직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마지막 한 가지 15절 말씀 보십시오.
제가 봉독합니다. 선지자들의 말씀이 구약의 예언자들의 말씀, 구약의 예언서에 이와 일치하다. 쉽게 말하면 이와 일치하도다. 이미 구약에 지금 일어나는 이 사건이 구약의 예언자들을 통하여 이미 주신 말씀이야. 그러면서 아모스 9장 11절 12절 말씀을 인용해요. 야고보가 기도하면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맞아 맞아, 이것은 이미 구약의 아모스 시대에 아모스가 하나님으로부터 받고 깨달은 말씀이고 이미 구약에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야. 그 말씀이 무엇이라고요? 16절 말씀, 다윗의 무너진 장막 다시 지으며 허물어진 것 일으켜 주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모스 시대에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여 책망을 받아요 고난을 겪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믿음의 사람으로 다시금 민족으로 일으켜 주리라. 17절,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모든 이방인들 주님께 돌아오게 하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난을 통하여 오히려 이방인들이 복음을 사모하며 하나님께 돌아오는 일들을 만들어 주리라. 이방인을 하나님이 구원하시리라. 이것이 이미 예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에 약속된 것이다. 19절 말씀 보실까요? 이제 야고보가 결론을 내립니다. 19절 같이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오늘 야고보가 다 들었어요. 하나님의 마음으로 다 들었어요. 들으면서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구원하심에 대하여 깨달음을 얻었어요. 그리고 더 나아가 기도하는 가운데 지금 일어나는 이 모든 일에 대하여 하나님이 주신 말씀으로 확증을 얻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이나 개인적인 믿음의 판단이 아니라 이 모든 일에 대하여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하셨는가? 아모스를 통하여 이미 주셨던 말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이방인들도 하나님이 믿음으로 구원받게 하신다고 말씀하신 대로 초대교회 안에 이방인의 구원의 역사는 이루어졌다. 그러므로 19절, 내 의견에는 내가 판단하고 결론 내리기는 내 생각과 내 믿음과 내 판단이 아니라 지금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더 거슬러 올라가면 하나님의 구원하시는 뜻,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의해서 이 모든 것, 이방인이 구원하는 것, 구원받는 것 당연한 것이다, 자연스러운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라. 이방인을 받아들여라. 예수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됨을 인정하라. 이것이 오늘 야고보가 내리는 결론이에요.
여기 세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어요. 우리도 야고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판단하고 생각하고 증거하는 그런 인생이 되어야 한다. 내가 했습니다. 내가 체험했습니다. 내가 깨달았습니다. 그보다 먼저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대로 이 모든 것들은 이루어져 갔습니다. 이것이 야고보가 우리에게 증거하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자기의 신념, 자기의 믿음의 체험도 귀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객관적인 하나님의 구원 사건, 하나님이 약속으로 주신 말씀을 떠나서 나 개인적인 생각과 판단으로 기울어지지 말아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내가 주의 길을 걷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야고보는 자기 개인의 욕심이나 어떤 이익을 위해서 뛰고 있는 것 아니에요. 말씀을 듣고 이야기를 들으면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구원하심에 대하여 집중하고 있어요. 바울과 바나바 이 모든 사역에 대한 그 보고, 베드로의 그 보고를 들으면서 결국은 하나님이 말씀대로 구원의 역사를 이루셨고 앞으로도 이루어 가실 것이라고. 여러분, 이걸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무슨 일을 하든지 무슨 이야기를 듣든지 먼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은 무엇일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무엇일까? 그거 붙잡고 그거 의지하여 내가 생각하고 결정하고 선택하고 나아가는 인생이 되어야 한다. 또 하나, 오늘 이방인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있는데 그 주님께로 돌아오는 영혼들에 대하여 오늘 괴롭게 하지 말라고, 짐을 지우지 말라고, 그들도 하나님이 구원하시고자 하는 영혼들인데 환영하라고, 탕자의 비유에 나오는 것처럼 큰아들처럼 그렇게 동생 맞이할 때에 그렇게 심통 부리지 말라고, 아버지의 마음으로 동생을 맞아들이라고. 왜? 이방인과 같은 그들, 죄인과 같은 그들 주님께로 올 때에 내가 먼저 믿는 내가, 은혜 받은 내가 그들을 품어주어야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고. 어떤 분이 교회를 다니는 분인데 너무너무 속상해가지고 친구와 만나 술 한잔 했어요. 술 한잔하고 신세 타령하고 자기 사는 이야기, 힘든 이야기 하다가 교회 가서 기도나 하자. 친구 데리고 교회 갔어요. 가까운 교회 갔더니 아이고 술 취해서 안 된다고 다 나중에 술 깨서 오시라고 받아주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다니던 교회 택시 타고 자기 다니던 교회 갔어요. 갔더니 기도 모임을 하는데 저 뒷자리에 앉아가지고 계속 말씀을 들었어요. 기도했어요. 끝난 다음에 목사님이 자기에게 가까이 오니까 목사님에게, 목사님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너무 속상한 일이 많아가지고 제가 오늘 친구와 함께 술 한잔 했습니다. 목사님, 제가 이렇게 술을 마시고 취했지만 이렇게 술 마시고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기도하기 위하여 교회에 오는 것, 이거 잘못된 것 아니죠? 이거 잘하는 거죠? 그랬더니 목사님이 잘하셨다고, 술에 취해 얼마나 속상하시냐고, 하나님이 마음 아시는데 하나님이 우리 형제님, 성도님 기도 그 문제 다 들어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고. 그 친구에게 봐라, 이게 교회다. 이게 교회다. 여러분, 복음은 우리가 곧잘 이렇게 잘못 해석하고 적용할 때가 있어요. 술 끊고 오세요. 담배 끊고 오세요. 좀 죄 짓지 말고 오세요. 여러분, 이건 복음 아닙니다. 복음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누구나 다 내게로 오라. 이게 복음이에요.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내 힘으로는 도저히 살 수 없기 때문에, 내 힘으로는 이 문제를 풀 수 없기 때문에 이 상처투성이 아픔 덩어리 가지고 나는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주님 앞에 옵니다. 내가 왔어요. 내가 근데 주님을 만나기 전에 먼저 자리를 지키고 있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울타리 치고 주님을 못 만나게 한다면 이것처럼 가슴 아픈 일이 없어요. 오늘 이방인들이 주님께로 돌아올 때에 맞아주라는 거예요. 괴롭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장애물 되지 말라는 거예요. 무거운 짐을 안기지 말라는 거예요. 오늘 받아주어라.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품고 받아주어라. 그리고 마지막, 내가 정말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구원받았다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마지막 20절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다. 이방인 교회들, 성도들을 향하여 당신들은 혈통적으로 이방인이지만 유대인이 될 수 없지만, 그러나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면 여러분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그 길이 무엇이라고요? 율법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상을 섬길 수 없다. 사랑받고 구원받은 사람들 우상을 섬기는 사람 아니다. 하나님만 섬기는 사람이다. 세상과 섞여 살 수가 없다. 세상의 문화에 물들지 말아라. 혼합주의 신앙에 빠지지 말아라. 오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문화 속에서 살아가야 돼. 생명을 존중히 여겨야 돼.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시고 너를 구원하셨다면 생명 함부로 다루지 말고 소중히 여기며 살아야 돼. 이것이 오늘 야고보를 통하여 이방인 구원, 하나님의 은혜 받은 사람들에게 준 마지막 내용입니다. 여러분, 출애굽 이후에 하나님이 율법을 주셨어요. 십계명을 주셨어요. 애굽에 있을 때 십계명 지켜야 내가 구원할게, 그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구원하신 다음에 나는 너를 사랑하는 여호와다. 나는 너를 구원한 여호와다. 그러니 너희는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아라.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야 돼. 그 하나님의 구원하신 이후에 주신 말씀을 간직하시고 오늘 야고보처럼 갈등과 위기와 어려움이 있을 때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을 깨닫고 믿음으로 사랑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 여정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